안녕하세요. 오늘은 10월 1일 임시 공휴일이 지정됐어요. 기관장님, 그러면 선박에서도 10월 1일 날 쉴 수가 있을까요? 그건 case by case예요. 저희 선박 같은 경우에는 365일 24시간 연속으로 운전이 가능해야 돼요. 항상 항해를 하든 아니면 정박해서 하역 작업을 하든 아니면 뭐 시간이 좀 남으면 앵카를 놓고 대기를 할 수가 있어요. 특히 항해사들 같은 경우에는 선박에서 매일 근무가 이루어져요. 왜냐하면 3교대로 계속 로테이션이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요. 하지만 기간부 같은 경우에는 이게 10월 1일 날 이제 기관장님이 쉬자 하면 쉬는 거고, 아니면 뭐 급한 일이 있다, 아니면 뭐 벙커링 중이다, 아니면 접안 중이다, 이럴 때는 공휴일이라도 쉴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이제 빡시게 일하고 대체 휴일을 주든지, 아니면 이거 그냥 요번에는 못 쉬니까 미리 쉬자, 우리 그냥 9월 30일 날 쉬고 10월 1일 날 일하고, 이런 식으로 갑니다. 특히 육상 같은 경우에는 10월 달 정말 좋아요. 왜냐하면 만약에 팀장이 10월 2일 날 휴가를 써서 1, 2, 3 이렇게 쉰다. 그러면 팀장이 휴가를 했을 때는 절대 휴가를 쓰면 안 돼요. 왜냐하면 개꿀 빨거든요. 그냥 출근해서 좀 멍 좀 때리다가 있으면 되고. 그러면 팀장이 휴가를 안 쓰는 날, 뭐 9월 30일이라든지 다른 날을 딱 써가지고 이제 팀장이랑 최대한 안 마주치게 하는 게 또 육상에서는 또 묘미죠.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제 또 눈치가 졸라 보여요. 눈치가 만약 9월 30일 날 휴가 쓰고 10월 2일 날 휴가 쓰면 눈치가 졸라 보이지만, 자, 이거는 이제 조금 선택을 해야 돼요. 내가 진짜 요번에 좀 외국 여행 한번 나가고 싶다. 그럼 스트레이트로 다다다닥 쓰고 한 일주일 휴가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